안녕하세요, 와디입니다. 날씨가 엄청 춥죠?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날 굉장히 추울 것 같은데 저는 지금 호주에 있습니다. 아주 덥고 있을 거예요. <laughs> 부럽다, 미래의 나. 네, 오늘은 또 재밌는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어, 빛을 보지 못한 숨은 보석 같은 신발이에요. 저는 처음에 이 신발의 디자인이 공개되었을 때부터 굉장히 눈여겨봤거든요. 생각만큼 히트를 하지는 못해서 조금 의아했던 그런 제품입니다. 한번 볼까요? 바로 아디다스 제품이고요. 이니키 러너라는 제품입니다. 보시면은 이니키 러너라는 제품이 조금 생소하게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요, 우리가 굉장히 익숙한 제품들을 섞어 놓은 듯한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익숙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 신발은요, 그루핏 닷컴에서 제공을 해 주셨고요. 리뷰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이 제품을 보시면 그루핏 닷컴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품을 판매하는 곳이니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한번 아디다스 이 이니키 러너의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신발이 이니키 러너라는 신발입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 신발을 처음에 인스타그램에서 이미지를 보고 나서, 아, 아니 트위터에서 먼저 봤군요. 와, 저 신발 되게 예쁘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아디다스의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많은 주목을 받진 못했어요. 하지만 이 신발이 얼마나 예쁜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엔엠디, 특히 어, 두 번째 엔엠디 모델보다는 훨씬 더 예쁜 모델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차근차근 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요, 어, 중창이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부스트 폼이에요. 부스트 폼. 부스트 폼의 cushioning이야 우리가 굉장히 많이 알고 있죠. 자타가 공인되어 있는 그런 부스트 폼입니다. 밑에를 보시면 그래서 우리가 엔엠디와 같이, 어, 엔엠디와 같은 형식의 밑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아디다스라고 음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외에는 구멍이 뚫려서 이렇게 부스트 폼들을 보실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 이 사이로 굉장히 뭐랄까 이물질이 들어가서 부스트 폼 밑창이 좀 금방 더러워지는 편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뭐 밑창을, 음, 보고 살 건 아니니까 그 정도는 <laughs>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옆부분은 약간, 어, 가젤과 엔엠디를 좀 섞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저는 이 커다란 삼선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어, 옛날에 뭐 향수도 좀 슈퍼스타 이 점 영의 향수 좀 줬고요. 여기 보시면 이니키라고 쓰여져 있는데 가젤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어, 금박이 아니라 양각처럼 돌출되어 있는, 네, 그런 재질입니다. 고무 패킹 같은 재질이고요.
그리고 요 옆에 삼선이 어, 고무 같은 재질로 프린트가 되어져 있는데 굉장히 두껍게 프린트가 되어져 있다. 지금 이 빛에 비춰 보시면은 패턴이 지금 가, 어, 좀 보이시죠? 뿅뿅뿅뿅 천의 패턴이 그런 거 나오는 것처럼 이것은 프린트가 된 재질이다. toe box를 보면요, 네, 여기는 누벅 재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부드러운 신발의 재질을 보실 수가 있고, 여기는 네, 천으로 되어 있어서 어, 통풍이 잘 되게 생겼습니다. 안에는 이런 의미 없는 종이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손을 한번 넣어볼까요? 어, 예, 여기 천 재질이 보시면은 손가락이 이렇게 보이시죠? 예, 이렇게 나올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운 천 재질로 되어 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검, 검 컬러, 이, 이 고무색, 고무 컬러와 흰색 midsole과 검정색, 그리고 이, 이 키니 색깔이 굉장히 여러 가지거든요. 색깔을 다 잘 뽑아낸 것 같아요. 이 색깔의 조화가 굉장히 예쁜 스니커로 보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끈 부분을 보시면요, 여기에 이렇게 누벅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고요. 어, 이 끈은 우리가 보통 아는 아디다스에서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그냥 평범한 끈입니다. 베로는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신발의 바디랑 이 혓바닥이랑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혓바닥이 이렇게 옆으로 넘어가는 그런 일은 어, 보지 않으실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볼게요. 아디다스라고 써 있고요. 그냥 The brand with the three stripes, 세 줄의 브랜드다 라고 영어와 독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안쪽 탭은요, 요렇게 생겼으니까 가품 조심하시고요. Made in Vietnam이라는 거. 이 제품은 데일리로 신기에 정말 편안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발이 편안하기 때문에. 부스트 폼이 굉장히 좋은 쿠션의 그 경험을 우리한테 주잖아요. 그리고 이 위에 어퍼 재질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지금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데일리로 신기에 너무 편안한, 발이 편안한 신발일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뒤에 힐 컵을 볼게요. 여기 아디다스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은 가죽 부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누벅으로 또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중간에는 비어 있고 이 빈 부분은 또 천 재질로, 또 다 검정색이라 잘 안 보이시죠? 예, 천 재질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너를 볼까요? 인솔을 보면 인솔이 깔창이 따로 없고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디다스라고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 깔창이라고 부르는 인솔을 저희가 뺄 수 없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울룩불룩 울룩불룩한 천들로 되어 있고 그냥 통풍이 잘 될 것 같은 메쉬 재질로 되어 있다. 그리고 발목 부분 이렇게 두툼하게 되어서 발목을 지지해 줄 수 있도록 네, 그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사이즈는 이백육십이고 저도 선물용으로 어, 이백육십을 주문을 했기 때문에 우리 인스타그램 편을 만들어주는 영상을 편집해주는 대구에 사는 이재진 군에게 이것을 선물로 보내려고 이백육십 사이즈를 주문을 했고요. 그래서 착샷은 오늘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검정색 흰색 컬러랑 빨간색 흰색 컬러를 정말 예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변에 아디다스 어떤 매장에 가도 이 사이즈는 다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신어보시고, 어, 한번 구매를 그루핏 닷컴에서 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아 참, 그리고 그루핏 닷컴은 주문하신 다음에 신어보고 어, 사이즈가 안 맞는다, 마음에 안 든다 하면 바로 또 무료 환불이 되니까 그 부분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뭐 지방에 계시거나 주변에 아디다스 매장이 없으신 분들께서는 더더욱 그렇겠죠. 자, 아디다스의 이니키라는 제품, 조금은 생소할 수 있는데 오히려 히트하지 못한 게 조금 의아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생각이 어떤지도 리플로 우리 생각을 나눠보고요. 우리 또 재밌는 다음에 또 다른 신발로 여러분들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와디였습니다.